어른 선물로 좋은 활기력 부스터 정관장입니다. 담배인삼공사에서 나왔고요. 육 년근 홍삼으로 만든 인삼입니다. 홍삼, 비타민 팔 종, 미네랄 사 종, 뭐 이중 복합 제형, 뭐 뭐 잘 모르지만은 일단 정관장이고 활기가 확확 도는 것 같고, 여기 뭐 설명서는 뭐 뭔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좋은 거는 다 들어갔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병 하나입니다. 활기력 부스터 액상 이십 밀리리터에 정제 사백 밀리그램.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약이 하나 들었고요. 알약이 하나 들었고요. 그 다음에 뚜껑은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무슨 뭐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예, 무슨 의약품, 의약품 뚜껑 같이 그런 뚜껑으로다가 하게끔 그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한번 얼마나 진한지 한번 내용물을 한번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색깔, 색깔, 색깔이 진합니다. 홍삼, 홍삼 색깔이 아니라 무슨 간장 색깔 같습니다. 뭔가 마시면 바로 활기를 쫙 찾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접시에다 놓고 마시는 이유는요, 이 색감이라든가 이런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얼마나 끈적끈적한지 한번 보십시오. 아, 엑기스는 엑기스 같습니다. 아우, 죽이는데? 응? 알약이 비타민씨고 이건 인삼이고 뭐 그런가 본데, 자, 이제 한번 먹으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. 활력이 쫙쫙 도는 거, 그런 느낌은 그래서 뭐 나만 받을지 뭐 어른도 받으실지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, 어른 선물에는 최고일 것 같습니다. 활기력 부스터. 한번 어른 선물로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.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마시니까 좋은데요.